아닌가? 맞다. 자, 또 왔습니다. 우와, 이번에도 역시 툭툭 하다가 물고 있었는데, 네, 오늘은 4월 24일 아침 8시 10분 정도 된 시간이고요. 여기 이제 중문해수욕장 해변입니다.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여기서 또 고기를 잡아가지고 최근에 이제 여기를 좀 자주 와보고 있는데, 중문 해변을 이상하게 저만 고기를 못 잡아가지고 좀 그런 날들입니다. 그래도 이제 그나마 여기 쪽이 고기가 잘 나온 것 같아가지고 오늘도 다시 한번 여기 나와봤습니다. 일단은 역시나 하던 대로 서프루어 낚시 해볼 생각이고요. 메탈 지그 활용해서 한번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이제 일기예보상에는 이제 오전부터 해가지고 바람이 슬슬 불기 시작해서 남서풍 계열 바람이 점점 강해진다고 했었는데, 아직은 바람이 이렇게 강한 편 아니라 낚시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조가요. 아침 이제 10시 있다가 10시쯤이라 지금 물이 들어오는 시간입니다. 제가 딱 제일 좋아하는 이제 시간대인데 한번 열심히 탐색해가지고 오늘은 어떻게든 한번 입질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나 이제 입질을 제일 잘 받았던 해변 중앙 쪽으로 이동한 중입니다. 여기는 이제 해변 입구 쪽에는 고기가 잘 안 나오니까 해변 중앙 쪽 이동 중이고, 오늘 이제 사용할 장비 같은 경우에는 낚싯대는 9.6피트짜리 이제 light shore jigging대입니다. 메탈 지그 이제 40g까지 쓸 수 있는 낚싯대고, 릴은 4,000원에 합사 1.5호, 그리고 리더는 나일론 5호 사용하고 있습니다. 메탈 지그는 30g, 40g 정도 있는 거 사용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상황 봐서 메탈 지그 말고 뭐 sinking pencil이나 jig head worm 같은 채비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닌가? 아니고, 아니다, 맞다. 자, 뭔가 물었습니다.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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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처음에 아닌 줄 알았는데 바로 물었네요. 오, 막 박는다. 오, 날뛰는데, 막. 침착하게 올려보겠습니다. 저 정말 오랜만에 하는 거라. 아, 양태네, 양태.
오, 사이즈 괜찮네. 어우씨, 잠깐만. 양태는 가시가 있기 때문에 잘못 잡으면은 손이 다칩니다. 됐다. 오씨. 오. 지느러미 여기 뭐지? 턱 옆에 가시가 있는데 이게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잘못 찔리면은, 예, 손가락이 베어요. 막. 자, 일단 양태를 잡았습니다. 크게 한번 재볼게요. 이거를 너무 작으면 또 양태가 맛이 없더라고요. 오이, 막 4자? 46, 7, 8, 48, 48cm 정도 되는 양태입니다. 48 정도는 사이즈 괜찮죠. 아, 4자 후반 돼야지 그래도 양태가 넓게 나오기 때문에. 일단 오늘 첫 고기 양태를 잡았습니다. 일단 양태는 일단 이제 이렇게 보관해 놓고 계속해서 낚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태가 또 한 마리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렇게 잡히면은 주변에 이제 몇 마리 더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또 비슷하게 한번 또 공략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일단 메탈 지그로, 블레이드 달린 메탈 지그로 살살살 감으면서 하고 있습니다. 아닌가? 어? 맞다. 자, 또 왔습니다. 우와, 이번에도 역시 툭툭 하다가 물고 있었는데 저기 했네요. 그러니까 애들이 확 물고 채가는 게 아니라 텁 하고 물고 있는, 이제 받아먹기만 하니까 바로 반응 못 해버렸네요. 아, 양태 같은데. 오, 야, 막 올라와서 날뛴다. 오, 날뛰네. 아까보다 큰 것 같은데? 오이씨야. 자, 역시 양태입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역시 양태 잘 나옵니다. 사진 찍으려고 아니, 길이 재보려고 했는데 둘이 크기가 비슷해, 완전 똑같아가지고 굳이 길이는 재보도록 하지 않겠습니다. 딱히 이 사이즈 양태들, 한 5자 정도 되는 그 양태들이 계속 앞에 돌아다니네요. 근데 양태가, 막 떼로 다니는 거긴 아닌데 이제 또 비슷한 곳에 이렇게 모여있는 습성이 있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잡으면은 그 자리에서 하다 보면은 또 다음 고기 다음 고기가 또 나옵니다. 계속해서 역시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막 입질이 시원하게 들어오진 않네요. 근데 굉장히 예민해가지고 텁 하고 물고 텁 하고 물고 가만히 있는 느낌. 좀 이렇게 섬세하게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툭툭 찍으면서 섬세하게. 네, 오늘은 해변에서 오전 시간 서프루어 낚시를 해봤습니다. 물때도 좋고 날씨도 괜찮아가지고 기대를 좀 하고 왔는데 다행히도 이제 고기들이 물어줘서 또 손맛을 볼 수 있었네요. 이제 점점 이제 봄이 돼가고 기온도 올라가면서 고기 낚시가 점점 더 잘 될 것 같은데 앞으로도 이제 더 재밌는 낚시 영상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